이게 눈에 보이니까 마음도 많이 편해졌죠. 30, 40% 이상은 수확을 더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믿고 한번 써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박진수라고 하고요. 농사 경력은 지금 귀농에서 한 10년 정도 되고 지금 현재 고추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2월 말이나 3월 초에 정식을 해서 12월 초까지 수확을 하는 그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을 수확량은 작년보다는 더 좋을 것 같아요. 30, 40% 이상은 수확을 더 할 것 같습니다. 보통 고추 농사를 하면 이제 총채벌레 피해가 항상 많은데, 올해는 총채벌레 피해는 생각보다 예년보다는 좀 적었던 편이었고, 오히려 응애가 좀 더 빨리 올라오고 많았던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농가에서도. 일단 총채가 바이러스를 옮겨서 그 이후에는 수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총채벌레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면 그의 작기는 거의 끝나는 거라고 봐야죠. 제가 여기서 10년 동안 하면서 경험상 봄에, 그리고 봄, 여름에, 한여름에, 그리고 가을 진입하는 이제 환절기 때, 요때 총채가 좀 많이 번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다른 때보다 좀 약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총채벌레가 밀도가 높아지기 전에, 그 전에 이제 방제가 돼야 되니까요. 고추 처음 시작했을 때 3월 달에 고추를 심어서 6월 첫째 주에 다 이제 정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게 5월 달에 한 주를 약을 빼먹었는데, 그게 6월 첫째 주에 바이러스가 한 동이 전체가 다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다시 하지 않을 생각으로 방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캡틴을 본격적으로 쓴 거는 재작년 가을이었나 작년 봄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걸 쓰면서 방제가 좀 편해졌어요. 한번 방제를 할 때마다 밀도가 급격히 줄어들고, 또 응애도 훨씬 덜 오는 것 같고, 그리고 나방 같은 경우에는 몇 초 안에 맞으면 몇 초 안에 그냥 바로 죽으니까요. 이게 눈에 보이니까 마음도 많이 편해졌죠.
이제 약을 주고 나면 그 다음 날서부터 조금 꽃을 보는 편인데, 이틀 정도 지나면 밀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걸로 제가 캡틴 같은 경우에 그렇게 봤고요. 효과 지속력은 총채나방방이 더 오래 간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지금 현재로 봐서는 그 두 가지 약만 계속 써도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 많이 하고 있어요. 일단 써보시라고 얘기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이제 기존에 자기가 쓰던 약제나 방법이나 있긴 하지만 일단 한번 믿고 한번 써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다른 분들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